네, 들어오세요.
주교님 안녕하십니까?
어, 홍보국장 윤신부님이시네. 어쩐 일로 오셨어요?
네, 사순 콜라보 영상 찍기 전에 주교님께 인사 말씀 청해 듣고자 찾아왔습니다.
어, 네, 잘 오셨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서상범 티토 주교입니다. 우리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무척 반갑습니다. 아, 재를 머리에 얹는 제이 수요일부터 사순 시기가 시작되었습니다. 올해 사순 시기를 좀 더 뜻깊게 지내기 위해 우리 교구 홍보국에서 아이디어를 내서 이 영상을 아마 제작하는 것 같습니다. 카톨릭의 여러 유명 유튜버 분들과 콜라보로 제작한 영상을 사순 일 주간부터 매주 화요일 업로드할 예정입니다. 아, 올해 저희 사목지침은 성체성사로 거듭나는 삶입니다. 신앙인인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신심은 성체신심, 즉 성체성사입니다. 미사 때 정성껏 여러분들 성체에 모셔주시고 또 성체 앞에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깨끗한 마음으로 성체를 모시기 위해 이번 판공성사도 꼭 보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우리 모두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. 서로 격려하고 또 서로 기도해주며 이 시절이 곧 지나가고 회복되리라는 희망을 잃지 않으시기 바랍니다. 이번 콜라보 영상이 사순절을 보내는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묵상 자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한 여러분 주위의 분들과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보람된 사순 시기 지내시기를 기도드립니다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
혹시 하나 더 하시겠어요?
그래?
근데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?
됐는데?
근데 사실은 잘 나와, 나왔습니다.
그래.
네, 너무 잘 나와서 뭐 더 이상 뭐 필요 없을 것 같은데.
이 사람들이 나를 잠깐 훈련시키려고 그냥.
아,
이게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건 좋은데 이러면은 잠깐만 이 얘기도 하고 싶고 저 얘기도 하고 싶고.
<laughs> 맞습니다.
어, 이게,
하나는 수단을 입고 있는 거고 나머지는 군복 입고 있는 그런 컨셉으로 만들었어요.
어, 이게, 이게 누, 이게 누구 모델인가? 이게 윤신부 모델인가?
아, 아닙니다. 그런 건 아니고요.
어, 어. 많은 분들이 좀 함께 보았으면 좋겠네.
네, 콜라보 영상 아무래도 이제 전문 유튜버들이니까 같이 하면 또 좋은 퀄리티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나 또 이걸 통해서 너무 유명해지는 거 아니야? 어?
<laughs> 주교님 예전에 한번 화장 얘기 하셨다고 영상 촬영 같은 거 하실 때,
음. 어. 왜냐하면 이게 번들번들하니까 이게 아까
아, 그러면 약간 그 파운데이션에 약간 입술 정도?
음, 아, 아니야. 음.